아, 나 지루하고 싶었는데, 아. 골 또 골키퍼 최전방에서.
아니, 만단다 해. 빨리. 최후방 해라.
눕지 마라, 눕지 마라, 제발.
아.
아, 샤크, 사랑.
파이팅, 파이팅, 아.
아, 지루 어떻게 해야 돼. 개느린데.
나이스.
오.
재빈아, 조금 올라오자.
저, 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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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루. 아, 까비.
재빈아, 너무, 너무 뒤로 갔어. 뒤로, 뒤로 가면 공간 줘서 안 돼.
갱형 내가 갈게. 갱형 내가 갈게.
네.
나 여기 머물러 있어요.
우리 우리는 모닝수비랑 모닝수 나랑 모닝수비랑 나랑 그냥 센백 라인 보면서 움직이면 돼.
나 안 내려가. 예. 나 안 내려가요. 줄은 어차피 느, 느려서 못 가.
사이드 탄다, 사이드 탄다.
나이스.
오, nice, nice,
와.
아,
오,
nice.
나이스 미남 개 나이스 골.
미남 데빈 잘하는데.
아, 좋다.
그냥 멀리 까. 나이스 남자였어 방금.
나이스.
태만아 거기 왜 봐?
<laughs> 태환! 태환!
어, 형, 형.
아.
키퍼, 키퍼 줘. 어.
어,
길게 깔게요, 길게.
아, 야, 씨.
나이스.
앞으로 차지 말고 앞으로 차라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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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나이스.
어, 좋아, 좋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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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커버 좀.
가야 돼, 가야 돼.
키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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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나이스.
저 지금 경기장
나이스.
근데 나는,
바깥에 나가 있는 사람 한 명 있는데? <laughs> 방금, 방금 들어오던데? 경기장 밖에 나갔다가?
물 먹고 온 거야, 물 먹고. 모르냐? <laughs> 물 먹고 온 거야, 진짜. 자, 재민아, 라인 좀 보주고.
네.
아니, 공을 줘야 뭘.
나이스, 나이스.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나이스.
아,
아이고.
아, 나가죠.
아, 까비, 까비, 까비.
모닝 슛!
자, 자, 올라가세요, 올라, 라인 올려줘, 라인.
모닝 슛!
그리고, 국, 국, 오프사이드 없어요, 오프사이드 없어요. 드로잉 오프사이드 없습니다. 선수 맡아야 돼요.
키커야, 나갈 준비해.
왜 시간을 저렇게 끌어?
공격 준비.
나이스.
오.
티쿠, 티쿠, 티쿠.
나이스, 나이스 킬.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아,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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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자, 수비는 라인 지키고요.
자, 길게, 길게.
앞에 그냥 차, 그냥 차.
야, 빨빨 차야 된다.
뭐 얼마나 대답하지.
내 중앙으로 탕차?
그래.
지루. 오, 좋다.
이걸 노린 거죠, 이거를.
그래, 뒤로, 야, 가!
이거 차, 그냥
아, 어.
아,
아,
와.
Nice, nice, nice.
야?
이건데!
괜찮아, 괜찮아.
지루의 역할은 이거라고. <laughs> 이거밖에 못해. 아, 좋아, 좋아.
어, 우리 거.
아.
가운데!
야, 뭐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 오, 간다, 간다, 간다.
가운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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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더, 더블, 더블, 더블 터치, 더블 터치.
크로스 한 번만! 크로스, 크로스!
더블 터치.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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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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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한 번만.
아래, 아래. 그렇지.
태클이 들어오는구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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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나이스, 잘 끊었다, 잘 끊었다.
nice. 원래 피해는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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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피로.
오, good.
Nice, nice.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어. 자, 킬러 상대로 잘하고 있습니다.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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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받아, 뒤로.
자, 아직 일어, 아직 일어. 오!
오, 아!
왔다!
와, 와,
아,
지른데!
아, 잘 들어.
개쩔었는데, 진짜, 와.
아, 까비다, 까비다.
잘 들어갔는데.
어. 자, 수비 라인 보고요.
아, 드라군! 빨리 차.
한 번만.
형, 그냥, 그냥 들어가. 내가, 내가 할게.
음, 아, 뭐야, 튕기나?
뭐야.
어, 뭐야.
코스야, 바로.
어.
나이스.
사이드, 사이드 연다, 사이드, 그치.
네모, 네모, 네모.
네모, 안 되면 네모.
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제 나이스!
컷.
와, 와.
아, 태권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붙어, 붙어. 라인 올리고. 수비 라인들 보시고.
태권도 학원 다니나?
아, 너무 느려. 아, 좋아!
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laughs> 마무리, 마무리, 찌루, 찌루, 아!
아! 늦었어, 늦었어. 내가 뭐 먼저 눌렀는데 늦었어.
쫑아, 쫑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초리 형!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자, 라인, 라인.
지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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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수비, 수비
놓아, 놓아.
지금 돼, 지금 돼, 지금 돼.
라인 보세요, 수비 라인.
스카 줘, 스카 줘. 스카 따, 스카 따, 스카 따, 스카 따.
오.
오, 화려한데, 태환이.
저 태환이 저거.
김태환인가?
형, 올라가야 돼!
Good.
어, 씨, 다행이지. 위험했다, 근데.
업사이드.
어, 뒤로, 뒤로 좀!
예측을 하고 있었어. 뒤로
아, 까비.
아, 지루 침투중이 아니야.
지로 개느리네, 씨.
야, 그냥, 야, 올라가 있어, 뒤로 그냥.
오, 나이스. 강력한 헤더.
커팅을 해줘요.
어, 조심해야 된다.
커팅만 들어오면 돼.
오, 야, 튀었다.
안 돼!
아, 뭐야, 뭐야!
아이고.
오, 뭐야.
아!
맞고 들어갔다, 골대 위에. 꺾였어, 꺾였어.
그냥 바로 쏘네.
꺾여서 그래. 수비 맞고 꺾여가지고 그냥 공격하신 거야. 히히.
잘했는데. 뭐 어떻게 들어간 거야?
아니, 킬러 잘해. 원래 엄청 잘해.
이게 좀 이상했어, 이게. 쟤 누구야, 쟤 빡빡이.
근데 저기 맞고 튄 거야.
십삼 번.
자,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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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직, 아직 완전히 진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 아까 역습했잖아. 조심, 조심.
어, 나이스 컷.
나이스 모해. 나이스 모해 중국!
아.
오프사이드.
사십오.
자, 공격수도 보고 들어가세요, 보고.
자, 티쿠야, 우리, 우리 한번 이거 계속 써보자. 이거 한번 해보자. 왠지 먹힐 것 같아.
그러니까 보고, 보고 들어가야지.
보지, 보지 마.
나이스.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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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어어어.
야, 너무, 너무.
어, 됐다, 됐다. 야, 야. 괜찮아. 그냥 뺏어. 뺏으면 되지. 그렇지. 이런 거야. 축구란 이런 거야.
야, 진선이니까, 어, 그냥 잘해도 해요.
오케이! 얼굴 슛!
어. 저도 돼.
오, 안 나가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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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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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스카!
쪼르,
하고 싶은 거 해.
좋았어.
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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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르,
하고 싶은 거.
오케이!
오,
쪼르!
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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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르.
설마!
형!
오.
슛 마무리, 마무리.
해봐! 해봐!
아! 개 멋일 뻔해, 개 멋있을 뻔했는데.
해봐! 야, 해봐! 해봐야지!
나, 아!
아이고, 요연병.
<laughs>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
어, 나이스.
야이.
자, 지루, 지루, 어, 뭐야.
한 골만 가자, 한 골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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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편이야, 상대편.
얘 또 뭐 하네.
아, 우리도, 우리도 퍼지는데 누가?
우리 팀도 시간 가고 있는데?
나가요.
여,
나가요. 우리 팀인가? 우리 팀인데.
우리
우리 팀인데?
우리 팀이네.
팀이에요, 우리 팀.
누구야, 또.
누가, 누가 퍼지 불렀어.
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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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루 가요, 조루.
응.
쪼루쪼루에. 나이스, 조리형. 오, 좋아. 저 티쿠, 넌 이거야. 야, 티쿠 좋다.
야, 좋다.
좋다.
야, 야, 아, 야, 양보하지 마! 양보하지 마!
오.
아, 뭐.
아.
나이스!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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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지루.
때려, 그냥. 좀 봐.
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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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르.
어, 반칙?
오, 오케이, 아, 왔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설마.
프리킥 왔다, 프리킥 왔다, 프리킥 왔다, 이거.
와, 여기서 넣으면.
프리킥 그리즈만이니까 키코야
그리즈만, 그리즈만.
어, 그리즈마.
잘해라.
아, 그러지마.
티쿠, 티쿠,
티크야, 티크,
야, 야, 역,
티쿠, 티쿠,
티크.
역방향 한번 노려봐, 돼.
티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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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쿠.
아!
티쿠!
아니야, 리플레이 돼.
티쿠!
네, 세레머니 봐도 돼.
티쿠!
세레머니 봐. 아, 세레머니 넘기냐.
야, 티쿠!
세레머니 해도 된다니까, 그러네. 오, 두 개 들어갔어.
쪼르, 띠꾸, 띠꾸.
나의 친구 티쿠. 수비 정렬하고. <laughs> 조심. 야, 샤카, 너는 티쿠.
저요? 형, 사랑해요, 형님.
조심, 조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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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 어, 뭐야, 해봐, 해봐. 오케이. 네모, 씨발,
네모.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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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모.
오, 조루 느린 것 봐.
나 무조건 네모다.
자, 라인 보고, 포스야, 포스야, 라인.
그래, 이걸, 이런 거 따주면 돼, 이런 거 따주면 돼. 다 뭉쳐가, 뭉쳐가, 공격수.
왼쪽, 왼쪽. 그렇지.
나이스, 헤비.
재민아, 라인, 라인.
네, 보고 있어요.
역습 조심.
앞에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어.
네.
나이스.
어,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좋습니다.
뭐야.
저쪽이야, 상대편이야. 우리 나가요, 나가요. 우리 초 또 가는데
네, 우리도 가고
오케이.
또.
있는데, 지금.
우리 초 또 가고 있어.
우리 취향, 취향 가는데?
오케이.
나가요, 나가.
얘 공격수가 존나 어렵구나.
누구지?
누가?
형 공격수가 개어려워.
야, 나 아까 저기 <laughs> 몇 골 넣었는데 왜 어렵다고. 잘 맞춰가야 돼, 주변을 이용하면서.
빨리 해라.
미니멀, 미니멀 편하보다 눈깔 빠질 것 같아.
조지야. 따야 돼, 헤딩. 오케이.
나이샤!
올라가죠.
음, 쟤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와, 씨, 저 패스 좋다.
아, 와!
오! 오!
오!
네모!
오, 나이스. 오! 뻥.
네모!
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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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네모! 네모!
오!
나이스.
역습! 아래, 아래!
오!
미래!
반칙.
아래 바로, 그렇지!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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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위에 스카, 스카 줘,
찬스다, 찬스다.
nice, nice, nice.
그냥 스카 줘.
티꾸, 티꾸, 티꾸 가요, 형. 형 가요, 형 가요.
아니야, 띠꾸, 난 널 믿어!
형, 형, 형,
땅큰?
띠꾸, 띠꾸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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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
띠꾸, 띠꾸예!
야, 네!
<laughs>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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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업줘, 어, 업, 업, 업 만들어야 돼. 한 명 붙어줘야지! 미들, 그, 디엠에프 누, 붙여줘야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바리, 양세바리.
김오찌?
야, 수비가 우리 저 일 대 삼이야.
위에, 위에, 초령.
Back, back, back.
네모.
네모해, 네모, 오케이.
그렇지. 자, 라인 올라와요. 라인 올라오세요.
오케이, 막해, 막해!
오!
잡지마, 잡지마!
아니야, 티꾸 형 잡으면 안 돼. 티꾸 형 잡으면 안 돼.
야, 티쿠 뭐해, 너.
아, 전반 종료 직전이니까 마무리하세요, 마무리.
오, 원투?
<laughs>
오!
마무리하세요.
티쿠,
마무리하세요.
오!
야, 티쿠.
와!
아, 아.
아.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티쿠
오, 누구야?
아.
때문에 들어간 거다?
아, 아빠.
아, 지났는데!
이거, 이거 애들이 업인 줄 알고.
아, 잘했는데. 아깝다.
아, 이거 지났는데, 진짜.
아, 진짜 지렸는데, 이거.
아, 내 어시스트!
와, 이거 아깝다, 진짜.
까비, 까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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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킬러 상대를 이렇게 하는 게 쉽지가 않아. 자, 자, 한 발자국씩만 좀 더 뜁시다. 안전하게.
과자 맛있다.
근데 얘는 공격을 과감없이 그냥 때리니까 무조건 네모 눌러야겠네.
세이브가 팔 퍼센트네.
윤미야, 내가, 윤미야, 윤미야.
그래, 너무 눌러야 돼.
내가 한 다섯 개 막아서 우리가 지금 비기고 있어.
아니, 너무 세이브 영 개인데.
야, 세이브 영이야.
무슨, 영 놔두고 오 얘기하고 있냐. 오 아니야, 오.
야, 근데 우리 팀이 수비가 탄탄한 것 같아.
주인은 뭐 뻥까기만 하면 되니까.
어, 아, 재민이 아까 너 그 압착이 좋았다.
알죠?
<laughs>
제발 왜 더블 터치 안 해?
<laughs> 수비가 없는.
근질근질해요, 지금.
무슨 더블 터치.
야, 그리즈만 누구예요?
티쿠, 티쿠.
티쿠.
아, 티쿠 갖고 골 넣은 거예요?
예, 프리킥으로.
아, 멋지게 넣었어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갱형 니 들어가고.
아,
어,
잡아야 돼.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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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nice, nice, nice. 걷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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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
그렇지, 그렇지. 야, 야, 나오면 안 되지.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안 돼, 안 돼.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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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Good.
개새끼야!
왔어, 왔어, 왔어. 이거 왔어, 이거 왔어, 이거 왔어. 아.
오, 아깝다.
어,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아빠, 아빠. 그렇지. Nice. 정렬, 정렬. 김정렬.
난 못 내려가. 체력이 없어, 지금은.
오, 큰일 났다. 오, 다행.
나이스! 와!
포스터. 어,
오.
나이스!
Nice 갱형. Nice 갱, nice 갱, 갱.
땡. 잘했어.
Nice, nice, 띠꾸.
내가 또 방금 막았어.
지루, 너, 지루 네가 몸빵으로 그냥 받아줘. 그렇지, 지루, 지루한테 줘, 그냥. 오케이.
아,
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위.
오,
어,
오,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엄청 높아. 헤딩 좋아.
안전하게 네모로 헤딩. 음. 누구야? 누가 반지 끌었다.
나, 나, 나.
어.
아, 야, 부정투를 하면 안 돼.
아까 지나간 거구나. 자, 선수 잡아요, 선수.
네모, 네모.
오,
와.
오, nice
묘!
어,
오, 전술
keep, nice keep.
어, slow down, slow
좋네.
와.
down, slow down.
찌르, 찌르. 그냥 찌르 보고 줘. 안 돼. 찌르 보고 줘야 돼.
뒤로 보고 안 줬다.
야, 나 찌르줬는데, 분명히.
내가 할게, 내가.
희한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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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컷, 컷, 컷,
안 돼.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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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이런 건 컷 해줘야지. 이런 컷 못하면 뭐, 안 되지.
커트! 한 번 더 커트!
Nice 초리형!
Nice, nice, nice.
Nice 초리형!
Nice.
찌르!
쇼, 쇼, 쇼. 아, 아니야.
찌르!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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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수비 역습 조심, 역습 조심!
너 골대 안으로 돌아.
올린다, 올린다.
오.
에헤, 이거 아니지, 이건 아니지.
오!
이런 건 안 들어가지. 이거 궁뎅이 맞고 들어가네.
Nice, nice.
염력 세이브.
가운데 그냥 까. 잠깐 가운데 까.
쪼르, 쪼르 형, 쪼르 형, 쪼르, 쪼르, 쪼르.
<laughs> Nice, 갱형 손 흔들기 feinting. 오케이!
어,
오, 좋다.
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오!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지루!
야,
좋아, 좋았다, 좋았다.
가자!
때려, 그냥 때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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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그냥 까!
나, 나 제발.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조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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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르.
잘했어요, 잘했어.
발언.
널 쪼르.
뭐야, 바로 올려? 오, 씨, 무섭네.
넘어왔어.
날카로워.
저쪽 뒤, 초, 어, 어, nice, 초리 형. Nice, nice 마크 good.
아, 못 가. 체력이 없어.
한 명, 한 명 붙어줘, 한 명 붙어줘야 돼.
저거 위에, 위에 middle, middle 붙어줘. 미니, 어, 모닝섭 아래로 가고, 아래로 가고.
안 돼!
Nice keep, nice keep, nice keep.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자동 아니야?
아니, 형, 제가, 제가, 제가 딱 그 보고 딱 한 거죠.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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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아, 아,
우리 팀 맞았어, 우리 팀 맞았어, 우리 팀 맞았어. 아니, 우리 팀 맞았어, 진짜로.
뭘 우리 팀 하자.
야, 우리 팀 안 맞겠어야지, 임마!
우리 팀 안 맞았어. 씨. 우리 팀 맞았어.
어,
Good.
야, 이거 아까처럼 세 명 안 붙나?
네.
티쿠야, 가자! 아당!
오!
오, 좋아, 와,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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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네모!
아,
봤냐, 봤냐는.
제발, 네모!
자, 너무 쭉 나가지 마세요. 뒤에 수비, 수비 라인 있고.
야, 우리 진짜 키퍼 빼고 수비가 다 한다.
어휴, 제가 다 했는데.
오, cutback, cutback.
<laughs> 아유, 큰일 났다. 아, 이 위치 무서운데.
우리가 막아줄게.
자, 사람 잡아요, 사람. 사람 잡으세요. 멀리 가려나.
뒤, 뒤, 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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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딩 네모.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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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나이스.
야, 진짜 나오면 어떡해.
몸빵이다!
아, 얘가 혼자 나가요, X 누르면.
예, 맞아요.
자, X 누르.
공 잡으러 나가요.
X로 누르지 마!
아, 아까 X, X, X 누르라, 누가 X 누르라 했는데?
X로 누르지 마.
응.
공 잡으러 갈 때 얘기지.
X 누르고 그 선방하려면 동그라미 누르면 돼요.
아.
그럼 다이빙을 해요.
와! 지렸다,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뭐, 어.
어, 올리, 올리, 와.
어. 지렸다리, 지렸다리. 한 골 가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우리 아직 시간 많아요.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이십 분이나 넘게 있네.
화이팅!
이십오 분 있네. 이십오 분.
뒤로 수비 빼, 빼.
오케이.
아, 이제 거의
안 돼, 형, 어, 그렇지.
됐어.
킵 잡아, 잡아!
아, 뭐야.
야, 진짜 키퍼 진짜 맞기 좋게 딱 굴려서 죽이기 좋게 진짜.
뭐야, 이거.
어, 수비가 다.
와, 폈다!
아.
하하.
네모, 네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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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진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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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해.
밀어서, 밀어서, 밀어서.
역습 조심.
화면 끊어주세요. 저, 저, 포스트 반대쪽. 반대쪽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태클 박아, 태클 박아,
말고 저기 반대쪽.
오케이, 오케이.
그냥. 어.
어.
어, 나이스.
Good.
나이스, 나이스. 누구야? 잘했어.
어, 안 나갔네.
퇴장 안 당하게 조심하시고. 집이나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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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 어디야, 씨.
빼줘, 빼줘.
어, 절묘했네.
올라오라는 얘기가.
안 올랐으면 옵사이드였는데.
아, 그,
아, 옵사이드 아니었는데.
안달다 킥력이 와저랍노?
와, 발전. 오케이. 나이스, 좋다. 이런 거지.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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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까비.
어, 뺏어야 돼.
야, 야, 보고, 보고, 수비에서 줄 땐.
오케이. 미남계. 미남계 형, 한대 뭐. 아, 씨발, 나 자리 못 찾았다. 아, 자리 못 찾았어.
네이마르.
아, 샤카 나가는데.
아, 까비, 아.
오, good.
한 번 더.
어, 어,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다행히 반칙으로 끊겨서 다행이지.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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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자, 집중하세요, 집중. 자, 십오 분 남았어요.
누구 줄까?
지루, 지루.
저, 형,
지루 그냥
좋아, 지루,
나보고
무조건 지루해,
지루,
떨궈줄게요,
무조건.
지루, 지루!
떨궈줄게요.
그렇지.
떨궈주고, 아, 뭐야.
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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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이야. 정구야.
아니, 지루 오프사이드 했어. 이거 저거 하면 어떡해.
뭐, 뭐, 뭐 헤딩 달라고 하는, 뭐 업해가 헤딩하네.
앞에서 끊어, 앞에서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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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오,
아이, 그래.
오.
뭐야, 어.
와, 뭐야, 이거.
와.
좆될 뻔했다.
다행이다.
쭉 질러, 쭉.
찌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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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루.
좋아.
오케이.
아, 왜?
아.
와이,
까비,
아,
와이.
까비.
야, 이것도 오프사이드냐?
옵사이드로 이렇게 걸려.
와. 아, 이거 내가 지루를 했었어야 됐어.
누가 봐, 누가 봐도 업이다, 근데. 아, 저 쌍놈의 새끼, 씨발.
<laughs>
필러 조지야.
오케이,
좋아.
너는 조지야.
나이스. 야, 야, 샤카, 쟤 누구야?
아,
지루, 왜 이렇게 정신 못 차려?
샤크 형 화이팅, 화이팅. 한 골 넣어 주, 주세요.
아, 이건 아니다.
아, 막았어, 막았어.
아, 앞에 막아요, 막아요. 벽, 벽, 벽.
수바, 수바.
야,
와,
오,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네모, 네모, 제발!
어, 막았어.
와.
네모를 눌러서.
이게 바로 우리의 저력이다.
위로, 위로. 그렇지.
어, 어, 간다.
오, good.
좋아, 좋아!
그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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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리즈만, 그리,
아, 제발.
아.
아!
아. 어, 좋다. 좋아, 좋아, 좋아.
한 번만 천천히, 천천히 한 번만 가자, 천천히.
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좋아. 좋다.
어, 수로! 와, nice,
오!
제발, 해봐!
nice, nice.
뭐 해봐! 야, 다리 때려!
오, 슛! 슛! 슛!
제발, 뭐 해봐!
됐다! 아!
아니야, 야, 끝까지 해!
야, 씨!
와, 그게 안 들어가네.
<laughs> 뭘 그렇게 했다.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무슨,
야, 이거 너 이게 안 들어가네.
아, 마튀디 개새끼. 와, 이건 아니다.
어비야, 어비야.
진짜 이거 아니다.
진짜 이건 아니다.
또다, 아.
아.
까비, 까비.
일로 줄게, 포스로 줄게, 포스로.
아니야.
포스. 그렇지.
아, 늦었어, 티쿠 형.
어, 벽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가운데! 아, 가운데 완전 벽는데.
어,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nice. 파이팅, 파이팅! 끝까지 가.
몰라, 아직 몰라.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몰랭형이요?
아이.
좋아요.
<laughs>
아. 잘해, 잘해, 잘해.
야, 아직, 아직, 마, 빨리 차지 마. 키 큰 사람 다 와.
요리스도 올라갈까요, 요리스도? 아, 요리스 아니구나.
야, 키 한 백, 나 키 백팔십오다!
바란.
라는 사람 다 올라와.
아, 까비.
오, 좋다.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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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업사이드 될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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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야, 야, 샤크 존나 웃겨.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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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호날두 세레머니야, 샤크.
야, 극장골이네.
<laughs> 샤크 호날두 세레머니.
야, 누가 넣은 거야?
아빠, 나요, 나, 나, 나.
아, 재민이가 넣었어?
어, 내가 넣었어, 내가.
형, 근데 이거 알아?
야, 나의, 야, 나, 야, 나의 파바르의 그게, 그 슈- 패스가, 어?
내가 어디다 빠져서!
야, 수비수가 골
이거 내가 세이브를
자, 자, 자,
넣고 그러네.
엄청 많이 해서 이기고 있어.
넘겨줍시다. 저 끝났어요, 끝났어. 응.
한 봐봐.
형, 내가 빠져서 넣은 거야.
빨리, 빨리 끝내줍시다.
이거 봐봐.
야, 여기서 내가, 내가 딱 왔다고.
내가 빠져서 넣은 거라고.
내가 딱 주고, 따다.
내가 빠져서 넣은 거라고. 뒤로 들어갔으면 없다야.
따다. 야, 재빈아, 너와 나의 합작이다.
Good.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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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끝까지 수비. 얘는, 얘는,
비기면, 비기면
끝까지 수비.
그, 그거, 걔, 걔, 그거 한다.
그냥 비기는 거예요.
야, 그냥 비기면 비기는 거예요.
예.
조별 예선이라서.
아직, 아직 안 끝났어. 끝까지 하면 돼.
사 분? 사 분 남았어, 사 분.
끝까지 하면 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헤딩 조심해야 돼, 얘네.
어, 맞아, 조심해. 아.
어, 나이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자, 마지막, 마지막, 코너킥 조심, 코너킥 조심.
야, 샤카 너 잘해라.
맞아.
오케이. 네모, 네모. 오케이, 바리, 양세바리.
좋아.
오,
오케이.
왼쪽, 왼쪽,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뛰었다.
포그바!
위로 줘야 돼.
철월 찬스?
그렇지!
재밌다.
어, 느려, 어, 느려. 포그바, 어, 어, 포그바.
아.
아, 뭐야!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지금 아니, 바지 벗겨야지, 그럼.
아, 뭐야, 우리 거 아니네?
어, 뭐야, 우리가 반칙이야?
수비만 집중해야겠다.
내가 반칙해.
자, 자, 수비, 수비, 수비 집중.
오.
그, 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줘, 들어가줘.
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바란. 오, 잡고.
네모, 어, 오케이,
Nice kick, nice
오,
nice, nice.
kick.
이겼다.
Nice, 물, 물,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아, 끝났다, 끝났어.
나쁘지 않아,
나이스.
가운데 있어, 우리 가운데 있어, 우리 가운데.
나쁘지 않아.
아,
아, 아, 이거
나쁘지 않아.
아, 네.
봤는데, 아.